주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107편 말씀을 본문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시편 107편 말씀은 2절에서 밝히는 것처럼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 꼭 알아야 하는 알아야 하고 고백해야 할 내용이 이 시 형태로 기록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그러면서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누구를 지칭하는 걸까요? 이 학자들은 동일한 표현이 이사야서 62장 12절 말씀에 나타나는 것을 근거로 이 시의 배경이 바벨론의 포로 귀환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바벨론에서 포로로 끌려갔다가 귀환한 자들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듯이 이 바벨론의 포로 귀환 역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불가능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에 근거하여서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되었듯이 이 귀한 자들은 하나님의 속량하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모두 하나님께 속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편 107편의 저자는 바로 이 환난과 구원이라고 하는 주제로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뜻에 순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저자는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렇게 나열하는데, 그들이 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면서 주리고 목말라 할 때에 고통에서 건지셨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또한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여 피곤할 때에 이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셨으니 하나님과 같은 이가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사랑에 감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해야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지 않았지요. 저자는 오늘 11절 말씀에서 얘기합니다. 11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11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지존자의 뜻을 멸시했다.
어떻게 그렇게 큰 은혜를 입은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이 17절 말씀에서 그 이유를 얘기하는데 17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미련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죄악의 길을 따르고 악을 범했다. 미련은 지각을 어둡게 하여서 자신이 걷는 길이 멸망의 길인지 이게 생명의 길인지 깨닫지 못하게 합니다. 더 나아가서 미련한 자들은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고 곤고와 쇠사슬에 매이게 되어도 자신이 왜 그렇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지요. 그런데 오늘 이 시편 기자는 그 환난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죄의 결과이지만은 동시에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여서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를 지나고 있는데 우리가 그런 차원에서 이 코로나라고 하는 것도 일면 바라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개인적인 삶의 중심을 두지 못하고 그냥 모여서 은혜 받는다, 뭐 성령 충만하다 이런 거, 그 예배 시간에 은혜 받았다라고 그거 하나로 족하고 삶이 따라주지 못했던 거, 이거 우리가 회개해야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환난 중에 부르짖으며 바로 논문을 이제 깨뜨리고 쇠빗장을 꺾고 큰 능력으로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20절 말씀에서 얘기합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라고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셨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자기의 생각이나 감정이나 혹은 다른 사람의 말에 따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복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사모해야 됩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가 23절 이하에서 얘기합니다. 23절에 보니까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하는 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24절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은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바다는 늘 잔잔하지 않습니다. 응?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방풍이 일어나 물결이 높아지고 하늘로 치솟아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고 막 파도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배에 탄 자들은 이리저리 구르면서 비틀거립니다. 그래서 배멀미를 하고 아주 죽을 지경이죠. 그런데 이 시편 기자는 그 위험 때문에 영혼이 녹으며 모든 지각이 혼돈에 빠진다라고 묘사했는데 사실은 인생이 그렇습니다. 인생에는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광풍도 있고 악한 상황이 일어나기도 하고 때마다 영혼이 녹아지고 지각이 혼돈에 빠지기는 뭐 고통을 겪게 되고 이런 문제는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다. 오늘 12절 말씀에 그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좋은 때는 친구가 있어도 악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친구가 없는 법이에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대적의 손에서 나를 속량하시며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부르짖기만 하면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반드시 고통에서 인도하여 내십니다. 마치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을 잔잔하게 하시는 것처럼 고난과 환난과 역경을 잔잔하게 하실 겁니다. 광풍이 잦아들어 어부들이 평안히 항구로 들어가는 것처럼 여러 가지 역경이 가라앉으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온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자는 41절 말씀에서 얘기합니다. 41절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라고 했어요. 우리는 시편 107편을 통하여서 시편 기자가 가진 하나님을 향한 진실되고 실제적인 믿음을 보았습니다. 삶 가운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에 감복하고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환난 중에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자가 진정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늘 주님의 뜻을 따라 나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